안녕하세요. 바이네르 디자이너 현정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371A 제품입니다. 스타일을 보시면 발등에 주름을 넣어 소프트한 느낌과 별 모양의 도형을 포인트로 캐주얼하게 연출된 컴포트 앵클부츠입니다. 부츠 기장은 발목까지 올라오는 12cm 높이에 outsole은 3cm입니다. 디자인은 앞코 절개로 캐주얼적인 느낌과 발등에 주름을 주어 발볼에 여유가 있고 워킹 시 착화감을 부드럽게 해줍니다. 옆 라인의 별 도형을 모티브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소재 콤비와 hot piece 보석으로 화려함을 준 제품입니다. 소재는 부드러우면서 내구성이 좋은 산양 가죽을 사용해서 착화 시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소재에서 주는 투톤 색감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안쪽을 보시면 지퍼가 있어 착화가 용이하고 내피가 기모 원단을 사용해서 보온성이 좋으며 쿠션감이 있어 착화 시 부드러운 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안쪽 인솔은 메모리 폼을 넣은 압축 형태로 쿠션감과 복원력이 좋습니다. 창을 보시면 non-slip이 적용된 미끄럼 방지 고무창을 사용해서 안정적인 착화감과 바닥에 골 모양을 넣어 outsole의 꺾임이 유연하고 충격 흡수가 좋은 제품입니다. 겨울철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은 컴포트 앵클부츠입니다. 지금까지 371A 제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